얼바인은 마스터 플랜을 갖고 계획하에 지어진 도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시가 중구난방이지 않고 이렇게 계획적으로 다 잘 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스무 개 이상의 커뮤니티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얼바인에 집을 사시겠다고 하는 분들 중에서 어, 어디, 어느 동네를 사야지 좀 집값이 많이 오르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부동산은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집이더라도 딱 정가로 팔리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부동산 상황에 따라서 가격이 더 올라가기도 내려가기도 하는 변동되는 시장가입니다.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작년부터 올해까지 일 년 사이에 어느 동네가 제일 많이 올랐느냐, 이거는 데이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바인에서 지난 일 년 동안 가장 집값이 많이 오른 동네 top 쓰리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얼바인은 보통 초등학교 이름이 단지 이름인 데가 많고요. 그래서 여기 스톤게이트 초등학교가 있는 데는 스톤게이트 커뮤니티, 우드버리 초등학교가 있는 데는 우드버리 커뮤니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집값 상승률 삼 위는 바로 어느 동네일까요? 삼 위는 그레이팍입니다. 많이 들어보셨나요? 제 지난 동영상 이천이십이 년 얼바인 부동산 전망 동영상에서 이 표를 보셨죠? Attached는 콘도나 타운하우스를 말하고요. Detached는 싱글 홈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단독주택을 먼저 살펴보면 이 단독주택의 중간 판매가가 작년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중간 판매가를 살펴보니 백삼십사만 오천 불이더라. 그런데 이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는 백팔십삼만 이천 불로 집값이 삼십육 점 이 퍼센트를 지난 일 년 사이에 상승한 곳이 바로 그레이팍입니다. 그래서 그레이팍에는 여기 비컨팍, 카덴스팍, 또 솔리스팍, 아주 최근에 올해 바로 한 달 전에 오픈한 학교죠. 이 세 곳이 다 합쳐서 그레이팍이고요. 그래서 그레이팍에 위치한 초등학교, 중학교가 케이 에잇이라고 해서 K, kinder부터 에잇, 에잇 그레이드까지, 팔 학년까지 모두 한 학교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레이팍에 사시는 분들은 모두 초등학교, 중학교를 한 학교에서 솔리스팍이면 솔리스팍에서 유치원에 다녀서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또 카덴스팍이면 혹은 비컨팍이면 초등학교부터 중학교까지 한 번에 쭉 보낼 수 있어서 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그럼 집값 상승률 이 위를 차지한 곳은 어딜까요? 바로 그레이팍 옆에 있는 우드버리입니다.
그래서 우드버리 자료를 살펴보면 우드버리에 똑같이 detached 단독주택의 중간 판매가를 살펴볼 때 작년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중간 판매가는 백이십칠만 오천 불이었는데 일 년 뒤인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중간 판매가는 백칠십오만 오천 불로 삼십칠 점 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레이팍과 한 일 퍼센트 정도의 차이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네요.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우드버리 초등학교의 특별한 점은 year-round 학교라는 것이에요. 얼바인에는 year-round 학교가 몇 군데 있는데 그중 하나가 우드버리고 우리가 보통, 어, 학교를 팔월, 구월에 시작을 하면 겨울방학이 짧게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름방학이 보통 한 삼 개월 길게 있는 게 traditional 학기제거든요. Traditional 학기제가 팔월에 시작하는 것에 비해, 어, year-round 학교는 칠월에 학교를 시작해서 학교를 시작하는 시기도 다르고 방학도, 어, traditional은 삼 개월 길게 방학이 있다면 year-round는 방학이 짧게 짧게 한 이 주, 삼 주씩 짧게 짧게, 어, 한 네 번에 걸쳐서 나누어지는 것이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year-round 학교와 traditional 학기제는 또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얼바인의 단독주택들을 살펴봤을 때 집값 상승률이 지난 일 년 동안 일 위였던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가깝네요. 우드버리에서 가깝네요. 바로 밑에 있는 사이프레스 빌리지입니다. 그래서 사이프레스 빌리지 같은 경우, 어, single home의, single home의 중간 판매가를 살펴보면 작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백십일만 불이었는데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중간 판매가는 백오십오만 불로 삼십구 점 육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집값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사이프레스 빌리지는 얼바인 컴퍼니가 소유한 아파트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아파트에 렌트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좀 한 이 년, 짧게는 뭐 일 년 안에 다른 곳으로 이사할 계획이 있으시거나 또는 직장이 이동할 가능성이 있으신 분들, 그래서 좀 이렇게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사이프레스 빌리지 학교에 다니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어, 아무래도 아이 일 학년 때 사귀었던 아이 친구가 삼 학년이나 사 학년이 되면 다른 도시나 타 주로 이사를 가서 좀 친구와 헤어져서 아쉽다 이런 말을 많이 나오는 게 좀 사이프레스 빌리지 같습니다. 그에 반면에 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오 번 바로 옆에 있어서 교통이 편리한 면이 있고 또 여기 백삼십삼 번도 바로 옆에 있죠.
그래서 교통이 편리한 면도 있고 또 이곳에 있는 어떤 집의 구조나 이런 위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얼바인에서 지난 일 년 동안 집값 상승률이 가장 높았던 것은 사이프레스 빌리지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내 집과 다른 집의 벽이 붙어있는 attached home, 콘도나 타운하우스의 집값 가격 상승률이 가장 높았던 top 쓰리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콘도나 townhome의 집값 상승률 삼 위는 바로 그레이팍입니다. 어, single home이랑 똑같네요. Single home 때도 그레이팍이 삼 위였는데 attached home, 콘도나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도 중간 판매가가 작년 일월부터 칠월까지는 팔십사만 불이었는데 올해 일월부터 칠월은 백십오만 불로 삼십육 점 구 퍼센트가 올라서 얼바인에서 콘도나 타운하우스의 집값 상승률 삼 위인 커뮤니티입니다. 그래서 그레이팍은 아까 말씀드렸듯 여기 비컨 팍, 카덴스 팍, 그리고 솔리스 팍 초등학교가 위치한 곳이 그레이팍입니다. 그럼 콘도나 타운하우스의 집값 상승률 이 위 동네는 어디일까요? 지금 보니까 다 몰려있네요. 바로 스톤게이트입니다. 스톤게이트의 콘도나 타운하우스의 median 중간 price, 중간 판매가를 살펴보면 작년 일월부터 칠월까지는 팔십만 불이었는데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중간 판매가가 백십삼만 천 불이 돼서 사십일 점 사 퍼센트나 일 년 사이에 집값이 상승한 곳입니다. 스톤게이트는 우리가 방금 봤던 삼 위 그레이팍 그 옆에 근처에 바로 있는 동네이고요. 스톤게이트가 사실 얼바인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학교에서 숙제를 많이 내는 그렇게 선생님들이 보통 얼바인에 숙제가 거의 없어요. 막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일 학년은 아예 숙제가 없다고 보는 것이 맞고 삼 학년쯤 돼도 수학 worksheet 앞뒤로 한 장 푸는 거 아니면은 집에서 reading thirty minute 하라는 거 이 정도가 다예요. 그래서 얼바인의 초등학교는 사실 굉장히 경쟁적이라고 알려진 것과 달리 학교 자체 내에서는 숙제는 없는 편이고 그나마 스톤게이트가 조금 더 숙제가 있고 학교에서 어, 숙제를 준비해 와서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는 무슨 프레젠테이션 숙제가 좀 더 있더라라고 알려진 곳이 스톤게이트입니다. 그래서 집값 상승률 이 위는 스톤게이트였고요. 자, 그럼 영예의 일 위는 어느 동네가 차지했을까요? 콘도나 타운하우스의 집값 상승률 일 위. 작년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 년 사이에 가장 집값이 많이 오른 곳 일 위는 바로 오차드힐입니다.
오차드 힐은 콘도나 타운하우스의 중간 판매가가 작년 일월부터 칠월까지는 구십이만 불이었는데요. 올해 일월부터 칠월 사이에 이 콘도나 타운하우스의 중간 판매가가 백사십오만 오천 불로 무려 오십팔 점 이 퍼센트, 육십 퍼센트에 상당하는 집값이 일 년 사이에 올랐습니다. 이 오차드 힐은 바로 여기 회색 부분이 오차드 힐인데요. 오차드 힐은 이쪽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두 군데가 합쳐서 넓게 분포돼 있고, 그래서 오차드 힐의 반은 터스틴 속해 있고, 또 오차드 힐의 또 반대쪽 오른쪽 반면은 얼바인에 속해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그래서 오차드 힐 스쿨이 바로 여기 터스틴 학군에 속해 있고요. 이 학교도 제가 말했듯 이 얼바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터스틴 쪽의 터스틴 학교들은 다들 평점도 너무 좋고 또 학부모들도 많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콘도나 타운하우스의 집값 상승률이 얼바인 내 일 위인 커뮤니티는 바로 이 오차드 힐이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또 최근에는 이 오차드 힐에 새로운 집을 많이 분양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새 집을 사시고 싶은 분이 있으면 저한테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